자, 해볼까? 자, 머리, 투구, 1단계, 계산하기. 계산 중. 오, 업화를 저기다가. 오, 야미, 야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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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저 서버를 터뜨렸는데요? 아, 잠만. 폭풍우, 아까 낙뢰, 정화, <laughs> 벼락, 충격파. 이거 계산했을 때, 아. 자, 업화를 여기 썼고, 파괴된 자, 저 이거 안 되는데요? <laughs> 초파고가 안 먹는데? 왜 저거 쓰니까 터짐? 난 사이트가? 됐다! 자, 여기 폭풍 했고, 정화, 낙뢰, 벼락, 충격파, 용오름, 7회, 6회 이내 파괴된 자리 하고, 여기에 축복. 계산하기. 아, 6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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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6회! 6회! 바꿔주세요, 선생님! 아, 제발요. 아, 6회 잘못 썼어요, 선생님. 6회. 뭐야. 또 7회로 바뀌었어. 아니, 6회라고. 아, 6이라고. 아니, 저 횟수가 안 바뀌어요. <laughs> 횟수가. 아니, 이거 뭐 횟수가 안 바뀌어. <laughs> 횟수가 안 바뀌어. 아니, 횟수가. 아니, 왜 난 횟수가 안 바뀌어? 아니, 횟수가. 아니, 그냥 이대로 해도 되나? 아, 사용한 암호화 누르고 다시 세팅. 안 바뀌는데요? <laughs> 다시 이거 바꾸고. 아니, 이게 안 바뀌어. 저기 아니 <laughs> 아니, 안 돼. 아니, 나 이거 왜 안 돼? 안 돼. 아, 저 폭풍우. 다시 해봐. 정화, 낙뢰, 벼락, 충격파 했을 때 이걸 여기다 쓰라겠지? 오케이. 자, 사용 하고 그러면은 이걸 없애고 이거 축복. 어? <laughs> 정화인데 이거? 이거 왜 정화라고 안 보여? 근데 왜 업화로 보여? <laughs> 괜찮나? 이거 이상해. 자, 정화를 여기다 쓰라는데요? 어떻게 생각하세요? <laughs> 이거 맞아? 아니, 왜 난 안 되냐고. 이거 여기? 동의합니다. 하나 부서졌어. 아니, 잠깐만. 아니, 저 훈수 좀 주실 분. 이렇게? 여기? 여기요? 아니요. 아, 석판에다가. 초파고가 안 돼요. <laughs> 횟수가 안 바뀌어. 어, 충격파. 충격파 여기! 엿다 박는 거 어때요? 오! 오! 축복! <laughs> 이거 어떡해? 어떡해? 어떡해 해? 어떡해? 어떡해? 맨 오른쪽 위. 그럼 이렇게? 아, 이러면 여기 또 섬이 생기는 거 아닌가? 근데 이걸 이렇게 하고 이거를 엿다 박아서 이렇게 없애면 되지 않나? <laughs> 잉파워 계산 중. 정화 맨 왼쪽에. 정화를 맨 왼쪽. 오! 이러고 정령 교체 써서 대폭발 하는 거잖아요. 동의어 보감입니다. 그럼 벼락을 이제 교체? 낙뢰 교체. 오! 쉣! 쉣! 죽방 쉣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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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방 쉣! <laughs> 어, 재밌다. 어, 재밌다. <laughs> 재밌다.